재림이 보인다. 재림 때 악인들의 탄식. 오늘은 재림 때 일어나는 악인들의 반응입니다. 계시록 일 장 칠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어떤 자들은 애국하는 무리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주의 재림을 보며 회개하고 애통한다고 하는데 이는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사실 재림 때, 즉 신자가 휴거될 때는 그럴 상황이 아니며 오히려 크게 기뻐해야 합니다. 즉 매우 위급한 상황에서 휴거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 편은 재림 때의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세당당한 악인들이 주님의 철장으로 깨뜨림을 당하며 혼비백산합니다. 계시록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세상 모든 임금들로부터 종들은 신자들을 박해하며 죽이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들은 개선장군처럼 전진하지만 신자들의 목숨이 위태한 상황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주님이 오심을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계시록 십구 장 십팔 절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재림의 이유 중 하나는 죽음 앞에 놓여있는 신자들을 구하기 위함이며 분노에 찬 악인들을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구 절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재림 때의 상황은 적그리스도와 그 추종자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신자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적그리스도가 승리합니다. 다니엘은 성도의 권세가 모두 깨어진다고 했습니다. 악인들은 처음부터 재림을 위해 싸우진 않습니다. 그들은 재림을 믿지도 않았고 신자들을 도울 아무런 세력이 없다고 믿었기에 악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신자가 받는 고통을 곧 자신이 받는 것이라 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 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도 박해하지도 않았지만 예수님은 신자를 박해하는 것이 곧 나를 박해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재림의 상황을 잘 연결하면 계시록 연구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